미스터트롯 서바이벌이 드디어 끝을 맺었습니다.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노력한 참가자들과 제작진들에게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예능에서 최고의 순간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결승전에서는 최악의 순간을 만들어내기도 했죠. 정말 매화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흥미진진했는데요. 그리고 미스터트롯 결승전이 더 특별했던 이유는 참가자들의 개인곡이 나왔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전까지 항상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불러왔던 참가자들이지만 결승전에서는 개인곡을 준비해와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줬는데요. 이런 개인곡들이 발매가 되면서 아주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선 미스터트롯 진은 임영웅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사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결과였죠. 실력, 외모부터 끼 모든 부분이 완벽에 가깝고 인터넷에서도 가장 인기가 실감되는 참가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에서의 일 위는 하지 못했지만 장외 무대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참가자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리듬탁, 영탁입니다. 영탁의 작곡가 미션곡인 찐이야는 주요 음원 사이트 실시간 종합차트 오십 위권에 들며 전체 참가자들의 노래 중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 중입니다. 십육 일 오전 기준으로 소리바다에서 오 위, 벅스뮤직에서 십일 위, 지니에서 이십 위, 멜론에서 오십일 위에 올라와 있죠. 이런 영탁의 기록이 더 대단한 것은 트로트 차트가 아니라 메인 차트에서의 순위라는 것입니다. 찐이야는 방송 이후 실시간 검색 차트에 장시간 오른 것은 물론 음원 차트 백 위권에 단숨에 진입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순위가 계속 상승하며 현재의 순위를 유지하게 된 것이죠. 미스터 트롯에서 아쉽게도 진은 차지하지 못했지만 음원이 대박나며 실속을 챙기고 있네요. 앞으로도 영탁의 멋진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